합법적인 드론 교육과 체험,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항공사업법과 드론 교육기관의 중요성을 알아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론 교육과 체험에 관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드론은 현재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이며 이로 인해 많은 분들이 드론에 대한 교육 및 체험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드론 교육은 반드시 합법적이고 안전한 경로로 진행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드론 교육, 왜 꼭 국토교통부 인가 기관에서 받아야 할까? 드론 교육은 단순한 취미나 스킬 향상을 넘어서 안전한 비행을 위한 필수 교육으로 간주되어야 합니다. 이는 국토교통부에서 인가를 받은 교육기관에서만 정당하게 교육을 제공할 수 있다는 법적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인가 교육기관에서의 교육은 위법. 한국의 항공사업법 제78조에 따르면 항공사업 인가를 받지 않은 교육기관 또는 개인이 드론 교육을 실시하는 행위는 위법이며 이로 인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합법적인 경로를 통해 교육을 받는 것은 교육 수강생뿐만 아니라 교육 제공자의 책임입니다. 합법적인 드론 교육 및 체험, 어떻게 선택하나요? 다음은 합법적인 드론 교육 및 체험을 선택하기 위한 주요 기준입니다. 국토교통부 인가 여부 확인, 항공사업 인가를 받은 기관에서만 드론 교육이 가능합니다. 교육 커리큘럼 및 프로그램 확인, 안전교육 및 실습 비행이 포함된 체계적인 커리큘럼이 제공되는지 확인하세요. 인증 및 후기 확인, 해당 교육 기관의 인증서 및 이전 수강생의 후기를 확인하여 기관의 신뢰성을 검증하세요. 드론 교육 및 체험의 무한한 가능성. 드론은 우리 사회에서 넓게 활용되고 있는 기술로서 합법적이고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안전한 비행과 다양한 활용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로써 새로운 산업 분야로의 진입뿐만 아니라 취미 활동으로서도 큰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드론에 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한국드론교육센터 저희 웹사이트를 방문해주세요. 함께 드론의 세계를 탐험해보죠.